본 영상은 제주도 캠핑용품 전문점 캠핑순에서 제작한 영상입니다. 아베나키 에볼루션 아이지티 테이블의 사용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설명하고 있는 테이블은 대형 사이즈인데요. 중형 사이즈도 사용 방법은 똑같습니다. 먼저 가방을 열어서 보시면 어, 이렇게 그 아이지티 테이블의 골조를 이루고 있는 어, 테이블 본체와 그 다음에 그 아이지티 테이블의 이제 상판이 되겠죠. 어, 하프 유닛을 넣을 수 있는 상판 여덟 개가 이제 대형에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 끝에 시에라컵 등을 걸 수 있는 걸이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건 옵션이긴 한데 플레이트 버너를 사용할 때에 이소가스나 부탄가스를 이렇게 덜렁덜렁거리지 않게 테이블에 붙이게 할 수 있는 어, 이 홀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나중에 어, 메쉬망을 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이 골조를 펼쳐줍니다. 이렇게 양손으로 어, 이 부분을 잡아서 옆으로 쭉 잡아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큰 골조가 어, 완성되고 나면 옆쪽으로 가서 보시면 이렇게 어, 홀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이렇게 딸깍 들어가게 해주셔야 흔들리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쪽에서도 어, 여기 있는 홀더를 밑으로 이렇게 내리셔서 딸깍 이렇게 들어가게 이 네 모퉁이를 모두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어, 이 전체적인 골조가 튼튼하게 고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아이지티 테이블은 가장 낮은 상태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높이를 올려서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요 다리 부분에 있는 요 레버를 밑으로 이렇게 내리셔서 위로 잡아 뽑아 올립니다. 이 상태가 이제 잡아 뽑아 올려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시 고정해 주시면 이제 가장 높은 상태, 아마 육십 센티미터까지 올라갈 거고요. 가장 낮은 상태는 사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그 자기가 원하는 높이에 맞춰서 요 양 네 개의 다리를 높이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낮은 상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내리고 내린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고정. 그래서 다리가 어, 고정된 상태인 걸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아이지티 테이블의 요 상판을 이루는 요 부분들을 이렇게 여덟 개를 나란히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시에라컵 등을 걸 수 있는 양쪽 걸쇠를 요 끝에 요 부분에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메쉬망을 걸어주시는데, 메쉬망은 요 지금 아까 딸깍 걸어 놓은 것의 바깥쪽으로 이 고리를 이렇게 걸으셔서 네 곳을 모두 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아베나키 아이지티 테이블은 요 메쉬망이 테이블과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많은 물건을 여기에 넣을 수는 없고요. 어, 간단한 소품 같은 것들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고, 설거지를 하고 나서 말릴 때에는 요 상판 한 몇 개를 이렇게 들으시면 여기다가 이제 설거지한 물건들을 올려놓고 좀 편안하게 말리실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트 버너를 요 홈에 맞춰서 이렇게 체결하시면 이제 편안하게, 어, 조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옵션으로 말씀드렸던 요 홀더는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넓은 부분은 이소가스를 뒤집어서 액출 상태로 쓰실 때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소가스를 세워서 사용하거나 부탄을 사용하고 싶으실 때에는 요 넓은 부분 대신 요 좁은 입구가 좁게 생긴 부분을, 이건 역시 요 홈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서 요 안쪽으로 이렇게 걸어줍니다. 그러니까 아까 메쉬망은 요 딸깍한 부분의 바깥쪽으로 거는 것이고요. 이 홀더는 요 딸깍한 부분의 안쪽, 그러니까 테이블 다리와 요 딸깍 부분의 사이에 들어가게끔 꽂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착하셔서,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탄가스 역시 요 작은 부분 홈에 이렇게 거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이 홀더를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시다, 귀찮다, 나는 이소가스를 쓰는데 뒤집어도 쓰고 바로도 쓸 건데 요거 썼다가 이 긴 거 썼다가 바꾸기 귀찮으시다 하시면 넓은 상태로 두시고 요 표면에 고무줄을 하나 여기 위에다 걸고 요 홀더를 요 아래쪽에 걸리게 거시면, 이렇게 고무줄 아래로 홀더를 걸면 이 고무줄 부분이 여기 홀더에 걸려서 얘가 미끄러져 떨어지지 않습니다. 고무줄 없이 이거를 이렇게 걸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이렇게 미끄러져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뭔가 걸림이 될 수 있는 끈 같은 거 하나를 감아 놓고 여기다 걸어 주시면, 어, 굳이 이 홀더를 바꾸지 않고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아베나키 에볼루션 아이지티 테이블의 사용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